꽃을 많이 갖고 있어.
이게 연꽃이요?
거꾸로 거꾸로.
그래, 그래야 자세히 본다고. 바로 놓으면 관심이 없잖아. 거꾸로 놔야 저게 뭐지? 한참 쳐다보잖아. 예, 거꾸로 저기죠? 거꾸로. 자, 알아서 보세요. 자, 여기에 정조라고 써있네. 정조대왕이 있는 건가? 정조. 정조대왕이 그리는가 봐.
대왕이 없구만은 대왕.
정조. 어? 정조 써있잖아.
대왕이 없잖아.
아, 그러면 정조를 지켜라. 어? 정조를 지켜라. 아, 원앙인가 이게? 아, 맞아. 원앙은 평생 곧짝뿐이 모른다며요.
아이 원앙도 바람 핀대.
바람 피해요?
음.
요즘 것들은 까져가지고 이제 <laughs> 요즘 것들은 까져가지고 어?
조심해야 돼.
그래가 우리가 원래 그저 옛날에 결혼식이나 이런 할 때 원앙도 이렇게 놓는 경우 있잖아요.
아이 원앙도 바람 핀대.
그죠?
조심해.
원앙 부부라잖아. 원앙 부부. 어? 원앙은 평생 일부 일처.
이거는 맞춰 이게.
그래서 우리가 원앙 부부라 하는 거거든. 이게 정조를 지켜라. 이게 정조는. 자, 만 갑니다.
만
이만 갑니다. 그림이에요. 그림. 이만 갑니다. 예, 삼만 갑니다. 그림 좋아요. 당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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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당체. 자, 삼만 갑니다. 삼만. 꽃도 잘 그렸어요. 삼만. 이제 이만까지 나왔으니까 다시 원위치를 잘 보여줘야지. 자, 이런 이렇게 영 달라 보이죠? 확실히 달라 보이죠? 예. 자, 삼만 갑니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삼만. 삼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한쪽에 삼만씩은 나와야 되겠다, 내가 볼게. 일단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사만 오천.
삼만 오천. 빨리빨리 하려면. 이게 자꾸 뭐 힘들게.
이렇게
사만 오천.
힘들게 자꾸 몇 번씩 소리 지르게 만들어.
힘 좀 들어야 된다며.
힘들어야 된대.
사람 잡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예. 자, 삼만 오천 원, 사만 갑니다. 이제 많이 깎아볼게. 한쪽에 이만 원씩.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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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계시면 삼만 오천. 예, 이렇게.
잘했어.
어허, 이거는 저, 유, 유아, 아, 사진이구나.
그림 붙인 거야.
예, 그러니까 그 채를 쓰면 좋겠어.
그림이 아니고, 그냥 사진, 사진.
그리고 저기를 쓰면 좋겠어. 성당 자체를.
사진, 영인본. 진짜 그림 같아, 근데. 진짜 그림 같아. 너무 좋다. 어? 굉장히 좋아요. 깨끗하고 새 거야. 어? 이리 얼핏 보면 진짜 그림 같아. 나도 속았어. 자, 이만 초합니다. 이만. 가리개로 쓰면 이쁠 것 같아.
다르게.
자, 만.
만.
이만. 이만. 진짜 그림 같아요. 이거. 이 사인도 그렇고.
이만, 만 오천. 이거 새 거야, 새 거. 먼지 하나 없어, 새 거야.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아, 이거 진짜, 진짜 같아요, 이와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입체감이 이렇게 잘 나왔을까? 이거는 마이산이네, 마이산. 어? 이거는 마이산이야. 말 귀가 두 개 있죠, 마이산. 자, 이만, 만 오천, 이만, 만 오천 뿐이 없어?
만 오천. 만 오천 필요 없어.
만 오천 뿐이 없다는데.
예, 나온다 드리세요.
어.
제가 명절을 앞두고 뭐 애지간하면 드릴 거예요. 조금만 들어주시면.
자, 이거 쓰레바지, 쓰레바지. 야, 이게 함석입니다, 함석. 오리지널 옛날 거. 오리지널 옛날 거. 자, 오리지널 옛날 거 함석 쓰레바지. 자, 두 점 만 출발합니다.
응.
만, 진짜 오리지널 우리 민속품이에요. 자, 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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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만 원 안 된다. 야, 최소한 한 개 만 원 이상 나와야 될 물건인데. 자, 만 오천. 이게 좀 내리고. 자, 아이고. 아이고, 솥이 대단히 무겁다, 이거. 어? 자, 가마솥. 무쇠솥. 자, 좋습니다, 이거. 오리지널 옛날 무쇠솥이네요, 이거. 자, 만 갑니다. 오리지널 무쇠솥. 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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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이요. 이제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이거는 만 오천이 안 될 것 같고. 이만 하면 되겠어, 이거?
아,
안 된대. 이만 원도 안 된대.
있을 수가 없어.
어. 삼만 원 나와야 될 것 같아, 최소. 무게가 삼만요? 삼만 드립시다. 저 멀리 도, 강원도 도계에서 오셨는데. 에? 에?
예.
예, 잘 사셨네. 깨, 새 거야, 새 거.
나는 우리 사장님만 얘기하면 그냥 근데 사실상 어려운 얘기야 저런 거.
삼만 낙찰. 여, 여기다 해서, 어여, 여기다가 담았어.
얘기했어요.
노타로. 자, 삼족 노타로. 좋아요. 무게가 한 이 킬로그램. 부젓가락. 자, 그래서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이만. 자, 이만 원 계세요. 노타로 이거 작은 게 아니에요. 이보다 더 작은 거 있죠? 작은 것도 삼만 원씩 다 나가잖아. 네. 이것도 이만 원 드린다는 얘기 아니고 이만 원 출발해보는 거예요. 이만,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너무 이게 터놓고 정리해서 제대로 올리고.
삼만. 이거보다 작은 것도 이만 원씩 경매 나가잖아, 그죠? 자, 삼만 하면 찾아보고 안 계시면 내릴게. 이 삼만 하면 돼?
근데 저도 삼만 원이 안 될 건데 이 가격은 힘들고.
그러니까요. 요것만 해도, 요것만 해도 이거 만 오천 원이라. 요것만 해도. 이게 동이거든. 젓가락, 숟가락이.
관심이 없으면 안 찍으셔도 되는데 관심 있으면 조금만 더 찍으셔. 요새 원래 물가가 요새 비싸 물가가.
자, 삼만 해보고 안 계시면 내릴게. 어. 삼만 드립시다.
원가가 안 나오는 원, 원가가 안 나오는 거야.
이번에 내 말대로 오천 원 더 써요. 삼만 오천. 삼만 오천 드려.
예.
어, 어 그거 잘못 샀네. 여기 더 큰 게 나왔는데. <laughs>
그것도 필요하고 생각도 필요하고.
아이고 참 미안해 나. 아시죠? 요것만 해도 이만 원 넘는 거. 부젓가락 이것만 해도 이만 원 넘어요. 노타로 깨끗하다.
그건 진짜.
보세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야, 이거 봉화유기네. 봉화유기. 어? 봉화유기 딱 찍혀 있어요.
현대 사장님 옆에는 다 전염돼서 다 자. 한번 쳐다봐봐.
봉화유기 유명한 거 아시죠? 봉화유기. 자, 이거는 삼족 화로인데요. 옆에 보면 이 도깨비가 다 조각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뭐 하도 깨끗해가지고 아시죠? 비빔밥 해 먹어도 되고, 뭐 비벼가지고 놓고 같이 떠 먹어도 되고, 아니면 때로는 세숫대야로 써도 되고, 다양하게 쓸 수 있으면 쓰면 됩니다. 가끔은 화장실로 써도 되고, 뭐 급한 대로 쓰면 돼요. 자, 이렇게. 자, 바로 십만 출발할게요. 자, 십이 갑니다. 십이.
팔이 되니까.
자, 십오. 자, 십오 당기시면 내릴게요. 이거 홀가를 묻지도 않고 내릴게요. 어허, 이건 공구 세트네. 보세요. 야, 이거 하나 있으면 뭐 집에 뭐 공구는 끝났다. 이거 망치에 뭐 이거 깔, 깔깔이라지 이것들은. 예, 예.
나
막 하는 거. 복스도 아마 다 있어요. 도라이바, 펜치, 전기선 까는 거. 이거 뭐 도라이버부터 해가지고 뭐 다양하게 다 있네.
저보다 찍어 있다고 아까.
자, 이 스파나까지.
아니 이거 또 있어요?
자, 이거는 이만 출발합니다.
이거 많이 있어요, 우리 집에.
이만. 이거 가정에 이거 하나 있으면 그냥 뭐, 뭐 아쉬운 대로 다 쓸 것 같아요.
우리도 이거 한 개라도.
자, 이만. 이만. 예, 삼만 갑니다. 삼만. 무게가요, 꽤 무거워요. 한 오 킬로그램 나가요. 다 쇠라 가지고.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이만은 뭐 손해볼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삼만 팔이야 본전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삼만.
지금 가시게요?
삼만. 이만 오천. 예, 이만 오천. 삼만. 삼만. 삼만.
절구 뺄까요?
자, 삼만 원 계세요? 이만 오천 되겠어요?
예, 드리세요.
아이고.
아, 찍기만 하면 드려. 근데
이만 오천.
입, 입술만 살짝 알팀이 있고요. 나머지 좋은데 더 좋은 거 뭐냐면 백토네, 백토. 백토. 네. 삼만 출발합니다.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칠만, 칠만, 칠만. 이게 백토입니다. 백토. 백토라는 것은 그 하얀 흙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아마 산청 이쪽에서 백토가 많이 나오죠. 이게. 자, 오만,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칠만. 계시면 차. 이런 건 돈 십만 원씩 쫙쫙 나와줘야지. 이런 거는. 이거는 저 깨진 게 아닙니다. 불에서 꿀 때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거예요.
한번 해고만.
자, 여기도 그렇고.
어차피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 없어요. 한 번 하고서 그냥 집에
어, 그래, 한 번에, 한 번에. 어, 자, 전부 다 해줄 거.
짧아서.
자, 해줄 거 하면은 나이가 벌써 몇 살입니까? 백이십 살 넘었잖아요. 백삼십 살. 그죠? 이거는 저 신류가 있네, 신류가. 신류가 있는데 물이 새는 신류가 아닙니다. 자, 상태는 다 비교적 양호합니다. 자, 오만 출합니다. 십만 갑니다. 십만, 십오 갑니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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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에도 한 개에 오만 원씩인데. 자, 십이 가볼게요. 십이 천천히.
십이,
십이. 자, 십이, 십사, 열넷, 열넷, 열넷. 안 계시면 유차. 자, 이거 저 위에는 M이고 밑에는 새끼가 두 마리 밥 달라고 이래 막 타정을 하네. 자, 독수리 한 마리 갑니다. 독수리.
그냥 놔, 그냥 놔. 나.
자, 오만 출하합니다. 뭐 나무 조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싸게 갖다가 하나 해놓으세요.
오만.
자, 십만 갑니다. 십만, 십만. 자, 십오 갑니다. 십오, 십오. 뭐 십오도 안 나올 정도 되면은 관심이 없다는 얘기죠, 그죠? 네, 관심이 없는 거는 내리고.
내가 이거 뭔가 몰라요. 이거 이거 이것 좀 하고 밑에
좌지간 어딘가에 신류가 있긴 있는 것 같은, 여기 있다.
그거 맞지? 저기 옆에 그, 그리 그 곧짜게 얘기하는 게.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요만치. 아, 요만치 있어요.
깨우면 안 되고.
신류입니다, 신류. 이거는 하자가 안 될 것 같아요.
깨우면 안 되고.
어, 이거는 물이 안 새고. 야, 이게 나이가 굉장히 많은 건데 이 귀한 게 나왔네. 어? 이거 보세요. 막 옛날에 여기다 막걸리 부어놓고 막걸리를 따라 마셨는가?
내가 선물은 가이다 줬어요.
그래.
한 집에 자고.
그래, 막걸리를 여기다 막걸리. 어? 귀한 겁니다. 손잡이 두 개 다 살아있고요. 깨끗합니다. 좋다. 아이고, 그러나 마나 만 출발합니다. 알아서 찍어보세요.
만.
만, 이만,
계속 올라가세요.
안 올라가네. 안 올라가면 내려야지 뭐. 자, 제가 오만 할게요. 자, 육만 갑니다. 육만. 이런 물건 없습니다.
왕은
이거 귀한 겁니다.
들어봐, 들어봐.
육만. 육만. 이제 내리고. 여석등 이거는 두 개 놓는 게 아니고 한 개 놓는 거예요.
예, 한 개 맞아요.
한 개. 예. 보통 보면 석등이 또 두 개 놓는 것도 있잖아요. 세트로. 요건 한 개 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십오 갑니다. 십오. 자, 십삼. 십삼.
수입 가서 저
야, 십사. 십사. 열넷. 열넷.
구역 학교
열넷. 자, 십오. 자, 열여덟. 일단은 뭐, 일단 올라가 보자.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아이고, 다시 잘리게 들리고.
안 계시면 내릴게요. 아하, 이 불심이 딱 있네. 불심. 어? 자, 이 반야심경이죠? 반야심경이 딱 적혀 있습니다.
세트가 봐야 돼.
반야심경.
그 뒤에 그거 그거 그걸 봐.
점점 더 좋은 거네.
이거 글씨를 잘 모르겠다, 이래 써놔가지고.
그거 좀 봐, 보는 사람이 봐달라.
아니, 글씨가 좀 이상한 글씨를 써놔가지고. 국산 거는 맞아요. 국산 도자기는 맞는데, 이 낙관을 막 흘림체 이상하게 막 그런 걸 써가지고, 안 그래도 모르는 판에 이래 놓으니까 더 모르잖아.
예, 맞아.
매병, 주병 세트입니다.
세트라 세트.
반야심경이 다 적혀 있고요. 반야심경. 자, 불심이 부족한 분이나 아니면 막, 막 뭐가 막 내키는 게 있으니까 죄진 게 있어가지고 막 오바이트 하잖아요. 죄진 게 있어가지고 말로만 보살이지 뭐 결코나 뭐 불심도 없고 함께 때문에 넘어오잖아. <laughs> 말로. 자, 좋습니다. 여, 여 할배 보고 놀랬지, 할배 보고. 예. 얼마나 인상 쓰는 거 봐. 어? 예, 뭐, 어우, 따뜻하다. 기, 기가 올라오네. 어? 따뜻한 기가 올라와요. 거짓말이고 손 한번 대봐요. 기 안 올라오면 내가 그냥 드릴게. 따뜻해요. 어. 불,
미지근하네 뭘.
불심이 부족한 사람은 그런 거예요. 불심이 부족한 사람.
김씨다 말았구만.
어, 그래도 약간은 올라오잖아. 어쨌든 간에.
날이 덜 더워.
차가운 거보다는
날이 덜 더워서 그래.
불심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고. 자, 오만 출하합니다. 좋다. 도자기 색깔 이렇게 이쁘게 나온 것도 드문다. 이거 이 찍은 게 아니고 다 쓴 거네, 직접. 이 필름 인쇄를 이렇게 찍어낸 게 아니고요. 직접 다 쓴 겁니다. 이거 반야심경을. 어? 반야심 다 쓴 거예요. 이것도 직접 그린 거고. 자, 오만, 칠만, 칠만, 칠만 안 계시면 내리.
오만.
효과 삼십이에요.
우락을 나이가 좋고요. 나이가 이걸 나이가 맥이라면 뭐 그냥 굳이 한 백 년 정도 왔다 갔다 하다 할게요. 백 년 정도 실사용을 하던 겁니다. 실사용을 하던 거라 가지고 안에가 잘 따로 있어요. 깨진 데 없고 완벽합니다. 돌 속질 좋고요. 국산입니다. 국산. 보통 중국 걸로 오해를 많이 하는데 이거 국내 국산입니다. 나이가 백 살 됐고 상태 좋습니다. 자, 십만 출발합니다. 십만. 자, 이십 갑니다. 이십.
내가 이 내리질 못해. 차에 싣고 다니는 거.
제가 이십 할게요. 제가 이십.
내일 모레 뭐 저기 갈 거예요. 대구 쪽으로.
제가 이십 할 정도 되면 제가 얼마 하겠어요? 소매는 사, 오십만 원 달라 합니다.
내리질 못해. 내리질 무거워서.
소매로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자, 삼십 갑니다. 요렇게 이쁜 게 잘 안 나와요.
이게 다 한 집 거, 한 집 거.
삼십. 삼십. 삼십, 삼십, 유차.
이거 아니에요.